창업기업 육성 플랫폼 Start_up NEST. 빠르게 변화하는 혁신의 시대. 신용보증기금은 중소기업, 벤처기업 부흥을 위한 최적의 정책 실행기관으로 한국 경제의 안전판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외 환경 악화, 국내 산업 환경 등 중소기업의 위기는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바꿀 Start_up NEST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엑셀러레이팅과 금융지원, 성장지원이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혁신 스타트업 발굴 육성 대표 브랜드로 자리매김한 스타트업 네스트는 대상 기업 선별, 엑셀러레이팅, 금융지원, 성장지원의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대상 기업 선별. 창업 3년 이내에 미래 신성장 산업 영위 스타트업을 공개 모집하여 네스트 평가실무위원회가 서류 심사를 통해 사업성, 경영 능력을 평가하여 최종 선발 기업 수의 2배수 내외로 선정합니다. 서류 심사 통과 기업에 대해 2일간에 걸쳐 창업 기본교육 등 pre-NEST 교육을 실시하며 발표 평가 후 고득점 순으로 네스트 기업을 최종 선발합니다. 두 번째, 엑셀러레이팅. 사업 계획서 진단 및 비즈니스 모델 구체화, 하이 레벨 멘토링, IR 스토리텔링 역량 강화, 엑셀러레이터 사별 특성화 프로그램 제공을 통한 엑셀러레이팅이 진행됩니다. 협업기관 및 스타트업 선후배 간의 네트워킹을 지원하고 직접 투자 및 벤처 캐피탈 연계 등 투자 유치도 지원합니다. 세 번째, 금융지원. 엑셀러레이팅 수료 기업들에게 퍼스트 펭귄 보증, 4.0 스타트업 보증, 2030 스타트업 보증 등 성장 단계별, 기업 특성별 맞춤형 보증 지원과 직접 투자를 실시합니다. 네 번째, 성장 지원. 우리은행, 코트라, 서울대, 본투 글로벌센터, 한국무역협회 등 다양한 협업기관과 연계한 맞춤형 비금융 원스톱 서비스 지원을 약속합니다. 신용보증기금의 스타트업 네스트는 민, 관, 학 협력을 통해 엑셀러레이팅, 금융, 비금융을 융복합적으로 지원함으로써 혁신 스타트업 육성을 통한 중소벤처 중심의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위기의 시대, 믿을 수 있는 신용보증기금이 함께합니다.